안녕하세요. 모차르트 오페라 Zauberflöte에서 타미노의 아리아를 요청하신 구독자가 있어서 아침에 한번 올려볼게요. 이 Zauberflöte는 마술피리 아시죠? 여기는 일막 밤의 여왕의 세 시녀가 보여준 그 주인공 파미나 있죠. 파미나의 초상화를 보고 타미노가 너무 그 아름다움에 반해서 부르는 그 사랑의 그런 노래예요. Dies Bildnis ist bezaubernd schön. 이 초상화는 정말 황홀하게 아름답구나. Bezaubernd schön. Wie noch kein Auge je gesehen. 어떤 눈으로도 볼 수 없었던 정말 아름다운, 세상에서 정말 하나밖에 없는. Ich fühl es wie das Götterbild. Fühlen 하면 뭐뭐를 느끼다 하는 거예요. Götterbild. Gott의 복수인데 그 정도로 그 천상의 그림처럼 아름답다는, 그렇게 느끼고 있대요. Mein Herz, Herz는 열린 에 발음이고요. Mit neuer Regung fühlt. Regung에서 에는 닫힌 발음이에요. 내 심장, 내 마음, 내 가슴은 neu, 이는 새로운, Regung은 어떤 흥분과 어떤 뭐 떨림, 전율 같은 거. Fühlt. 내 마음은, 내 가슴은 새로운 그런 떨림과 흥분으로 가득 차 있다. Dies etwas kann ich zwar nicht nennen. Nennen, 뭐뭇을 부르다, 명명하다. 이거 나는 이거를 도대체 무엇이라고 어떻게 부를 수가 없구나. Doch, 이 doch는요 열린 오 발음에다가 어떤 문장에 강한 긍정을 나타낼 때 뭐뭐 할 수 없지만, 하지만 뭐 이렇게 하면서 ich fühl, fühl ich's, 나는 느낀다. Hier wie Feuer brennen, 마치 내 그 가슴에 불이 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는다. Soll die Empfindung Liebe sein? Sein은 그 비동사의 고어예요. Empfindung, 이건 느낌, 감정 같은 모든 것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단어예요. 이것이 사랑의 감정일까? Ja, ja, 맞아. Die Liebe ist allein. Allein은 혼자란 뜻인데요. 이거는 맞아. 이것은 사랑이야. Oh, wenn ich sie nur finden könnte. 여기서 이제 가정법이 나와요. Könnte, stände 그래가지고요. 과거에다가 könne는 할 수 있다는데 könnte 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할 수 없다는 거를 이제 말하면서 oh, wenn ich sie nur finden könnte, 내가 그녀를 발견할 수만 있다면. Oh, wenn ich doch schon vor mir 그녀가 schönen 이미 내 앞에 서 있을 수만 있다면, 그러니까 만나고 싶은 거죠. Ich würde, 이건 werden의 그 미래 동사에다가 또 가정법. Ich würde warm und rein. 내가 그녀를 볼 수만 있다면, 내 안에 내 앞에 그녀가 서 있을 수만 있다면 내 심장은 따뜻하고 그리고 나는 정말 순수해질 텐데. Was würde ich sie voll entzücken, an diesen heißen Busen drücken. 이 뜨거운 가슴에 그녀를 꼭 끌어안고 und ewig, ewig는 영원히 wäre sie dann mein. 그녀가 내 것이 될 수만 있다면. 자, 올립니다.